안녕하세요, 갑드래곤입니다. 이번 영상은 많은 분들께서 질문 주신 바로 그 내용, 더 헌터 콜 오브 더 와일드의 DLC 소개 및 추천 영상입니다. 원래는 각 DLC에 대한 세부적인 사항들을 전부 다뤄보려고 했었어요. 근데 그러면 영상 길이가 한 1시간으로도 부족하겠더라고요. 이 게임이 DLC가 진짜 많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진짜 간략한 소개랑 DLC 추천만 하고자 합니다. 나중에 좀 세부적으로 다뤄야겠다 싶은 DLC가 있다면 따로 해당 DLC 소개 영상을 제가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DLC 설명에 적어놓은 할인 금액은 2020년 12월 스팀 겨울 할인 기준 가격인 점을 참고해주세요. 그럼 DLC 소개 및 추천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공식적으로 DLC 분류가 되어 있는 건 아닌데요. 그냥 제가 좀 편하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세 종류로 분류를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요. 사냥할 수 있는 지역을 추가해주는 사냥 지역 DLC, 그리고 사용할 수 있는 무기들을 추가해주는 무기 DLC, 그리고 게임 플레이의 편리성을 좀 추가해주는 장비 DLC, 이렇게 세 종류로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머지는 무료 DLC들이 있는데 무료 DLC들은 구매 고민을 안 하시고 일단 다 다운을 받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 영상에서는 따로 다루지는 않겠습니다. 그럼 각 종류별로 일단 출시 순서대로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DLC 없이 본편만 구매를 하시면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지역이 두 군데가 있어요. 허쉬펠든이랑 레이튼 호수인데요. 이 지역들 이외에 추가적인 사냥 가능 지역을 오픈해주는 DLC들이에요. 사냥 지역 간의 이동은 이전에 이제 제가 업로드한 초보자 공략 영상에서 설명을 좀 드려놓았으니까요. 해당 영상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너무 한 지역에서만 사냥을 해서 그동안의 풍경이랑 동물이 좀 지겹다라고 하시면 새로운 DLC들을 통해서 색다른 경험을 좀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멀티플레이를 이용할 때 내가 아직 구매하지 않은, 그러니까 앞으로 본인께서 이제 구매하고자 하시는 사냥 지역으로 방이 만들어져 있다면 구매하기 전에 그 방에 들어가가지고 먼저 플레이를 해보시는 게 가능하거든요. 나름 꿀팁이죠. 사냥 지역을 구매하시기 전에 멀티플레이에서 그렇게 한번 경험을 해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. 사냥 지역 DLC는 개인 취향이 좀 굉장히 갈릴 수 있는 부분이라서 어디가 좋고 뭐 어디가 안 좋다 뭐 이럴 건 딱히 없어요. 설명 들어보시고 끌리는 지역으로 몇 군데 골라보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로 출시된 사냥 지역 DLC인 MEDVED-TAIGA 맵입니다. 보시다시피 설원 맵이고요.
시작 지점에 reindeer, musk deer, moose 같은 것들이 돌아다니는데, 이게 문제는 초보 때 antler collar로 꼬실 수 있는 reindeer 외에는 이곳의 동물들을 꼬실 수 있는 collar가 마땅히 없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좀 굉장히 뭐랄까요, 좀 쓸쓸하고 괴로운 그런 사냥을 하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 초보분들한테는 추천하고 싶지는 않은 맵이에요. 초보가 하면 안 된다라는 게 아니라 이 맵 말고도 다른 맵들이 많이 있어서 그렇습니다. 다른 맵을 사면 되니까요. 설원 배경이라 그런지 어딘가 좀 춥고 쓸쓸한 느낌이 있는 맵이고요. 고독하고 좀 외로운 느낌의 사냥을 원한다면 적절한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 출시되었던 VURHONGA SAVANNA 맵입니다. 탁 트인 평지와 초원으로 대표할 수 있는 맵이고요. 제가 초보자 가이드 영상에서 눈으로 동물 볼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, 나는 그래도 달리다가 우연히 동물 만나는 경험을 좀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맵을 구매하시면 되세요. 시야가 싹 트여 있기 때문에 동물들이 되게 잘 보여요. Lesser kudu, springbok, gnu, 흑멧돼지 이런 동물들이 있는데요. 역시 이 DLC의 메인 사냥감은 사자입니다. 여러분, 사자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설명 더 필요할까요? 바로 지르시면 됩니다. 파르크 페르난도입니다. 뭔가 구불구불하고 좀 이국적인 느낌을 주는 나무들이 많이 있는 곳이고요. 이 지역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양궁장이 존재한다는 점이에요. 각각 일반적인 평지 그리고 ground blind, tree stand에서 쏴볼 수 있도록 구성이 좀 되어 있는데, 근데 허쉬펠튼에 존재하는 무료 사격장에서 그냥 과녁 50m 설정하고 쏘면 대충 그 활도 연습이 되거든요. 그래서 필수적으로 있어야 된다까지는 아니에요. 전체적으로 언덕지형의 맵이라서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위치에 서게 되시면 사냥감 발견하는 게 좀 수월하고요. Red deer가 무리지어서 다녀요. 저는 red deer도 무리를 짓는다는 사실을 이 맵 해보고 나서 처음 알았습니다. 허쉬펠튼에서는 red deer가 혼자씩 다니잖아요. 말 그대로 여기는 red deer 천국이고요. <laughs> 그 외에 blackbuck, mule deer, 퓨마 등등이 있습니다. 유콘밸리입니다. 침엽수류의 쭉쭉 뻗은 나무들이 많이 존재하는 예쁜 배경이에요. 눈이 내리기 시작하면 배경이 설원으로 바뀐다는 특징이 있고요. 그래서 처음 와가지고 이제 막 사냥을 하다가 눈 내리기 시작해서 배경이 바뀌면 되게 신기해요, 이게. <laughs> 카리보 사슴이 엄청나게 많고요. 그 외에 무스, 늑대, 곰 등이 있습니다. 이 지역의 최종 동물을 꼽아봐라 라고 하면 곰을 떠올리실 수 있는데 곰이 아니고 버팔로예요. 버팔로. 아무리 쏴도 죽지 않는 최강의 생명력을 자랑하고요. 심지어는 전용 콜러도 없는 애들이라 한번 도전해볼 만한 그런 동물입니다. 콰트로콜리나스입니다. 콜 오브 더 와일드, 야생의 부름이라는 게임 이름이랑 어울리지 않게 인간의 손길이 좀 뿜뿜 느껴지는 그런 시골 분위기의 맵이에요. 주변에 과수원, 꽃밭 이런 느낌의 지형들이 많고요. 전반적으로 싹 좀 트여 있어서 시야가 좀 시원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. 동물들은 대부분 노루, red deer, 염소 등의 사슴류가 많고 늑대들이 있기는 한데 그게 다예요. <laughs> 뭔가 화끈한 어떤 끝판왕 느낌의 동물이 없달까요? 좀 그런 느낌이고 말 그대로 굉장히 무난한 지역이에요. 다만 이 DLC를 구매하면 6.5mm 총을 쓸 수가 있는데 이 총이 꽤 괜찮기 때문에 총을 사려고 구매하는 경우도 종종 있는 DLC입니다. 잠깐 6.5mm 칭찬을 좀 해보자면 에커스랑 같은 등급인 4에서 8등급짜리를 잡을 수 있는 6.5mm 총알을 쓰는데 5발 장전이 가능하고요. 유효 사거리는 50m가 더 긴 200m예요. 그러니까 에커스의 상위 호환이라고 봐도 되겠죠. 자, 실버리지 픽스인데 이 사냥 지역은 DLC 평가를 먼저 보셔야 돼요. 이 DLC 평가를 한번 쓱 보시면은 초보자 필구 DLC다, 동물이 넘쳐난다, 지금 뭐 난리가 났거든요. 저도 시작하기 전에 에이 뭐 얼마나 동물이 많을까 싶어가지고 별로 개의치 않으며 생각을 했는데, 자, 한번 일단 보세요. <laughs> 이 정도예요, 이 정도. 지금 뭐 미쳤어요, 그냥. 거의 뭐 버그로 동물이 쏟아져 나와 있는 수준이에요. 지금 개발자가 미쳤다는 생각이 드는 동물의 천국이고요. 진짜 이 DLC는 두 번 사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게다가 제가 아까 최종 동물이라고 이제 치켜세웠던 버팔로도 있어요. 심지어 버팔로마저도 계속 쏟아져 나와요. 그냥 이 맵은 <laughs> 다른 설명이 필요 없어요. 그냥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두 번 사세요. 꼭 사세요. 일곱 번째 지역 DLC인 테와로아 국립공원입니다. 뉴질랜드 배경이고 가장 최근에 출시된 DLC라 현재 할인 기간이지만 할인을 하지는 않고 있고요.
염소, 돼지, 사슴 등이 등장하는 좀 특별할 거 없는 동물 구성이고, 배경도 자기들 소개로는 굉장히 특색 있는 배경이라고 써놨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허쉬펠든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. 특별한 부분, 이 지역만의 특장점 이런 것들이 딱히 와닿지 않아요. 혹시 이 지역이 이래서 좋은 곳인데 라는 게 있다라고 하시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이 DLC가 이제 첫 번째나 두 번째 DLC면 모르겠는데 7번째로 출시된 DLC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플레이하면서 아, 7번째인데 좀 특별한 특색 있는 지역 DLC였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아쉬움이 좀 들더라고요. 네, 지금까지 사냥지역 DLC에 대한 설명이었고요. 이번에 제작한 DLC 소개 영상이 제 의도랑 다르게 길이가 엄청 길어져 버렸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총 3개의 영상으로 나눠서 업로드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무기 DLC, 장비 DLC, 그리고 DLC 추천에 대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확인을 부탁드릴게요. 지금까지 갑드래곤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